안녕하세요. 이은정 원장입니다. 우리가 60대 중후반이 되면 얼굴이 이렇게 처지죠. 이렇게. 그래서 밑에 심술보처럼 불룩하게 생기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얼굴 뼈에서 나와서 이 살을 잡아주는 인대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지인대, 유지인대라고 하는데, 이것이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느슨해지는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바지도 고무줄이 삭으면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과 유사하다고 이렇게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지는 것을 이렇게 올려주는 걸 우리가 리프팅 아니면 안면 거상 수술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수술명을 명칭을 하죠. 예, 통상적인 수술 방법은 머릿속에서 이렇게 귀 둘레, 귀 뒤쪽까지 절개선을 만들어서 이 피부층을 박리하고 안에 있는 스마스층을 당겨서 올려주는 수술을 하고, 남는 피부는 귀 앞에서 이렇게 아니면 머릿속에서 절제하는 수술을 통해 시행을 하죠. 스마스 거상 수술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5, 6년 지나면 다시 또 처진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 세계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좀 더 간단하게 또 회복기간 빠르게 비용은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없을까 이렇게 많이 연구를 해왔습니다. 본원에서 하는 수술 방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귀 앞에 작은, 머릿속과 귀 앞에 작은 절개선을 요 정도까지 만들죠. 그래서 이 늘어진 약해진 인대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소위 인조인대를 우리가 이렇게 심어주게 됩니다. 심어서 여기 머릿속에 보면 심부 측두 근막이라고 아주 단단한 조직이 있습니다. 거기에다 우리가 고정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죠. 여기서는 우리가 흔히 시행하는 실리프팅과는 전혀 다른 수술입니다. 실리프팅은 보통 그 안에 들어있는 PCL 또는 PLLA라는 이 조직이 보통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삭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뭐 길어야 1년 정도밖에 유지가 안 된다. 그 이와는 전혀 다른 수술입니다. 이 인조인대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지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자연스럽게 지지 역할을 하죠. 그리고 또 장점은 나중에 한 10여 년 지나서 약간 처진다 그러면 그 부위만 열어서 추가적으로 그 부위만 전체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은 우리가 귀 앞에서 당겨 올리니까 남는 피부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귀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절제를 해주는데, 절개된 흉은 거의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정도죠. 이 정도만 보이게 되죠. 그리고 오래 유지가 되고, 한번 같이 사례를 보시죠. 이 방법의 장점은 먼저 이제 제가 절개선이 작고 또 오래 유지가 되고 또 회복도 빠르고 비용 대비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저는 감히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번 수술 전에 보면 심술보 부위가 처져 보이죠? 네, 수술 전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디자인하고 머릿속과 귀 앞에 절개선을 만들죠. 수술 후 모습입니다. 자연스럽게 교정되어 있고 흉은 잘 안 보입니다. 반대쪽에서 본 것이죠. 심술보 부위 보일 수 있고 디자인 이렇게 우리가 하죠. 그리고 수술 후 결과를 보면 비교적 잘 교정이 되어 있고 흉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분이죠. 마찬가지로 심슬프 부위 처진 볼 수술 전과 수술 후 모습, 또 다른 분이죠. 수술 전과 수술 후 모습입니다. 이분은 목까지 같이 하신 분인데 위쪽이 수술 전이고 디자인이죠. 그리고 아래쪽이 수술 후 모습입니다. 이상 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